집에서 즐기는 컵과일 디저트, 홈카페 필수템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5위입니다. 키친코디 용기로 컵과일을 더욱 예쁘게, 투명한 용기가 과일의 싱싱함을 돋보이게 해줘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디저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파인애플을 컵에 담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푸드팩토리 원컵 파인애플로 상큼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합니다. 3위입니다. All바른농장 과일 도시락으로 상큼한 하루를 엄선된 과일만 담아 맛과 영양을 한 번에 9,500원으로 즐기는 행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컵과일 포장에 딱 9온스 머핀컵 세트로 정성을 더하세요. 돔뚜껑, 스티커, 미니포크까지 모두 담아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선한 파인애플, 포도, 토마토와 사과의 조화. 만나다 프레시 믹스로 상큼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간편하게.